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수능 날에 저희가 수능을 본 지 삼 년, 이 년, 일 년이 됐는데 수능을 보러 왔어요.
아, 진짜 기획을 누가 하셨는지 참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일단 수능처럼 완벽하게 오엠알까지 체크하면서 시간에 맞춰서 풀고 저희가 생생하게 그 자리에서 바로 리뷰를 드려볼 거예요. 그냥 방금 막 풀었을 때 딱 느꼈던 그 감정 그대로.
여러분들이 느꼈던 그 수능 당일날의 감정과 저희가 풀었을 때 느낌을 적당히 비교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좋아요.
좋은 거 맞나요? <laughs>
싫어요. <laughs>
아, 열방대.
음, 시간이 생각보다 부족하네.
저는 팔십일 점 나왔습니다.
저는 구십일 점 나왔습니다.
저는 칠십 점 나왔습니다. 저 이 일 수능이었고 구십이 점인가 삼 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삼수능 팔십팔 점 해서 이 등급이었습니다.
전 이 수능 구십팔 점으로 일 등급이었습니다. 일단 다들 선택 끊었을 때 몇 분이었어?
나 십칠 분.
오래 걸렸구나. 화작은?
아, 사실 화작은 되게 잘 봤을 거라 생각했는데 네 개 틀려서 <laughs> 진짜 할 말이 없는데 한 십오 분 걸렸는데 두 개를 넘기고 십오 분이 걸렸어요.
음, 없나?
아,
나도 이거 십오 분 걸리긴 했는데 깔끔하게 넘어간 십오 분이 아니라 아씨 여기서 이 문제 안 넘기면은 시간 오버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한 두세 문제를 넘겼어. 근데 그거 중에 이제 딱 두 개가 틀린 거고. 확실한 건 훈민정음은 어려웠어.
어 맞아. 훈민정음은 어려웠어.
훈민정음은 어려웠어. 이거 특히 이게 뭐, 뭐, 뭐 용자래 이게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
아, 나 치, 아니, 그리고 이게 약간 헷갈리는 게 초성자 용자래 기본자에 있는 예시 단어 이렇게 해버리니까 봐야 될 게 기역을 봐야 되는지 가를 봐야 되는지를, 나 이 지문 풀 딱 넘어가는데 사 분 지났더라고.
어, 그니까
여기서.
나도 한 삼 분, 사 분 정도였던 것 같아.
그러고 나서 넘어왔더니 답이 일 번이잖아.
응.
나 얘를 정말 강력하게 동그라미를 쳐놨어. 그래서 마지막까지도 막 돌아와서도 얘는 못 잡았고. 아무튼 언매는 체감상 쉽지 않았다.
첫 지문부터 빡셌어가지고 체감 난이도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았나 싶고.
어, 맞아. 첫 지문부터 빡셌다. 독서는 어땠어? 첫 번째 지문부터 얘기해.
독서? 독서 쉬웠어.
독서론에서 나 근데 다 튕기더라고. 오랜만에 읽으니까.
아, 그치.
점검하고 조정해야 되는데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거야. 그리고 경마식,
그냥 무난, 얘가 제일 무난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지문 난이도가 비슷했다고 생각.
둘 다 잘 읽힌, 튕겨나가는 지문은 아니었어.
잘 읽혔어.
아나형은 나 혼자만 풀었으니까 나 혼자만의 의견을 내보자면 한 다섯 명의 학자의 도에 대한 그 의견을 지금 내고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읽을 때 공통점, 차이점을 잡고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거든.
아,
근데 만약에 그거를 놓- 놓친 상황에서 문제로 들어갔다?
음,
그러면은 이제 지옥의 발제독이 시작되는 거야.
아, 딱
그게 아마 십오 번에 나왔던 것 같아. 둘에 대한 공통점, 차이점 이런 걸 미리 다 잡아놨으면은 그냥 왔다 갔다를 덜 하면서 얘를 처리할 수가 있었는데 만약에 그러질 못했으면은 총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지 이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았을까 싶어.
세다. 문학으로 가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소설에서 너무 빡빡했어요. 중원전, 이게 첫 번째 지문인데 문학 인물 똑같은 거 파악하는 게 빡세더라고.
음,
시간을 오래 썼어. 내가 여기서 십칠 분에 끊었다 했잖아.
아,
근데 이거 하니까 이십칠 분이었어. 다행히 다 맞긴 했는데, 그리고 개인적으로 딱 그냥 현대소설도 좀 안 읽히더라고.
음, 분이었어.
풀 때 내용을 다 알고 문제를 푸는 느낌이라기보다 아는 내용에서 선지 걸르면서 맞는 거 찝는 정도로밖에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
음,
현대소설은 그 끊어지는 부분 전에서 좀 오래 걸려서 그 부분만 파악했으면 어렵지 않았을 것 같고.
음.
진짜 내가 현장에서 교목 안 봤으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 근데 다들 너무 착하게 살았나? 난 보자마자 음, 꼽주는 상황이구나 하고 바로 알아내가지고.
맞아.
<laughs> 이런 상황을 많이 안 겪어본 건가?
쉽지 않네 이거.
문학은 오래 걸렸는데 정답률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저는 아까 말했듯이 언매. 만약에 시험장 가서 언매부터 풀었는데 현장에서 이 지문을 만났다 하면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팔십사 점입니다.
팔십사 점?
팔십구 점입니다. 확통이니까요. 평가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
일단 첫 번째, 삼각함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삼 번 가볍게 틀리고 넘어가셨습니다.
아, 진짜?
네.
선택 어땠나요?
난이도는 그냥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 저 시간 엄청 부족했었어가지고
음,
십오가 근데 사실 힘이 빠졌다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죠.
평소에 풀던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의 좀 어려운 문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역추적해서 노가다 뛰면 풀리는 문제라서 십오 풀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생각보다 난이도는 근데 다 괜찮았는데 계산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면은 아마 피를 보지 않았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계산 실수를 네 번 정도 해가지고 거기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뺏겨서
그리고 공통에서 사실 제일 많이 느낀 게 상황 파악하는데 쓴 시간이 아깝다?
어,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탁 특정돼서 갑자기 훅 풀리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그냥 결국에도 이번에 핵심은 그냥 특수한 것에 지- 주목을 빨리빨리 했다면 좀
음,
그러니까 이십일 번도 열심히 해석했더니 결국에는 갑자기 그냥 오른쪽 함수가 오보다 커야 된다.
쉽게 넘어가지 않았을까.
생각했던 이십일 번 느낌이 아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쉬웠다는 느낌이긴 하지.
이번 해가 약간 킬러가 없어지고 준 킬러가 많아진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그쵸.
그런 게 좀 체감이 되나요?
좀 체감된 것 같아요. 미적분이 특히 그랬던 것 같아요. 준킬러가 확실히 힘준 게 느껴진. 미적이 근데 어렵지 않아? 이칠, 이팔이 어려웠어. 저는 미적 이칠, 이팔, 이구, 삼십, 이십이 빼고 딱 육십 분이 지났거든요. 사십 분 동안 다섯 문제가 남은 거잖아요. 한 문제 풀었어요. 그래서 계속 건드는데 다 계산 틀리고 계속 돌아가고 계산이 좀 더러웠어요.
음, 음,
보통은 이십팔 번까지는 좀 무난했던 것 같고 제 기준 이십팔 번은 그냥 조건부만 잘 잡았으면 그냥 쉽게 풀었을 것 같고, 이십구 번이 A, B 잡는 것만 잘 하면은 경우의 수가 얼마 안 나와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이십구 번이 엄청 쉬웠어서
그 원래 기조가 미적분이 쉬워지는 기조였는데 이 번은 미적분에 힘 살짝 준 것 같은.
내가 느끼기에. 제 생각엔 맞아.
공통이 오히려 쉬웠어.
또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전제 조건 저희 듣기 안 풀었습니다. 저 구십 점입니다.
전 팔십오 점입니다.
<laughs>
칠십삼 점. 이게 제가 형평성을 맞추고자 구십 점대 한 명, 팔십 점대 한 명, 칠십 점대 한 명이 있어야 될 것
아,
네.
같아서.
수능 공부하실 때 영어 성적이 어떻게 되셨어요?
고정 일이었습니다.
육학점? 음.
저는 이.
저는 저 일, 이 왔다 갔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뭔가 저도 모르는 단어가 되게 많았던, 단어가 좀 어려웠던 느낌? 중간중간 정체를 모르겠는 어휘가 꽤 있었어요, 제 기준. 사실 영어가 모든 단어를 다 알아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다만 읽는 중간중간에 뭔가 탁탁 막히는 느낌은 꽤 들었던 것 같고 시간이 꽤 부족했을 것 같아요.
근데 살짝 특이했던 게 원래 이제 이건 야매 팁이긴 한데 순서에서 하나가 B로 시작하면 하나가 C로 시작해야 되지 않아?
그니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난 앞에 게 B 나와서 어 뒤에 거 C네 개꿀하면서 했는데
그래서 나, 어, 전 사십오 번을 틀린 사람으로서 할 말이 없어.
근데 뭐 다른 과목에 비해선 변동이 가장 적은 것 같은
그치, 영어라서.
음.
절대평가다 보니까.
저도 근데 딱 풀면서 원래 못하는 사람으로서 느끼는 정도는 비슷했어요. 막 딱 수능 정도 난이도로 괜찮지 않겠다.
뭐 저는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점입니다.
저는 이십육 분에 오십 점. 이십육 분에 오십 점이라고 말한 이유는 삼십 분을 전부 다 쓰지 않을 수 있었다는 소리는 난이도가 좀 쉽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생명과학에서 이제 이거는 무슨 문제지 하는 식으로 거의 손도 못 댈 만한 문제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한 이 수능하고 이, 삼 수능 기조대로 하자면 헷갈리는 포인트가 있긴 하겠지만 한 방에 다 잘 풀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작수랑 똑같았거든요. 아무튼 뭐 현장은 아니긴 하지만 공부를 안 했는데 시험 때 이렇게 똑같이 했다는 건 조금 쉽긴 했다.
킬러가 체감이 됐나요?
원래 십칠, 십구가 소위 말하는 킬러긴 했는데 그 킬러의 난이도를 앞쪽으로 살짝 분산을 시킨 느낌이 확 들긴 했어요. 수험생들이 공감할 만한 포인트는 십일 번이 이제 작년 수능 이제 수학에서 십사 번인가 답이 기역이 나왔잖아요. 그 느낌으로 하나가 출제가 됐어요. 한 세포 안에서 이엔을 두 개 안 주잖아 원래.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도 당연히 어? 이엔 하나 둘 서로 다른 사람 거겠네 하고 잡았는데 알고 보니 같은 사람 거여서 후다닥 고쳤거든.
나도, 나도, 맞아, 맞아.
그리고 십이 번도 특이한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생각할 수도 있을 거긴 한데 하필이면 그게 또 이일 학년도에 있었던 기출소스 두 개를 합친 거라 저는 이일 학년도에 수능을 봤잖아요.
음,
그래서 딱 어? 이건 이일 구모? 어? 이건 이일 수능이네 하면서 문제를 깔끔하게 잘 풀었습니다.
어.
십육 번이 이제 혈액형 나와가지고 살짝 특이했긴 했는데 이건 뭐 응집표 읽는 방법을 좀 미리 연습해뒀거나 했으면은 경우의 수가 딱 두 가지로 나와서 거기서 또 귀류를 쳤으면 쉽게 잘 풀지 않았을까 싶어요. 십구 번도 겉보기에는 쉽긴 한데 끝처리가 살짝 어려웠어가지고 결론적으로 평이하긴 했지만 삐끗할 만한 포인트가 어느 정도 있지 않았나 싶어요.
삼십사 점.
사십칠 점.
와.
와, 그냥 전체적으로 쉬웠다?
와.
딱히 뭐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문제가 있질 않아가지고 좀 꼼꼼하게 잘했으면은 그냥 다 맞았을 만한 시험지지 않나 싶긴 하네요.
음. 의인 못 줄였어요.
육 번? 근데 이거는 꼼꼼함이 부족했다. 근데 탐구는 쉽게 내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삼십 분이라 난이도가 제곱, 세제곱으로 어려워져서
지구과학은 아, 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최상위권 별, 변별이 될진 잘 모르겠어.
나쁘진 않아. 최상, 완전 최상위권으로 가면은 변별이 안 될 것 같긴 하다. 끝났다.
끝났다는 거에 먼저 박수를.
네, 박수 한번 치, 치워.
와.
이야!
지금 저 초췌해진 제 모습이 보이시는지.
총평은 일단 국수가 그래도 어려웠고, 그래서 국수 잘 보면은 사실상 대학 가기 편할 만한 시험이지 않았나 싶네요.
맞아. 그니까.
근데 뭐 그건 항상 그렇긴 하니까.
그래도 약간 과탐으로 변별력을 가질 수 있었던 시험이 작년 같은 시험이었는데, 그러니까 국어 과탐이 이렇게 컷이 높아버리면 국수로 좀 변별력을 가져갈 것 같아.
맞아.
일단 국어 칠십 점 받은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자면 어쨌든 수능 때는 일 받긴 했었으니까요.
그럼 됐지.
그럼 됐지.
근데 이게 또 진짜 확실히 피지컬로만 보는 시험이 아니라는 걸 다시금 깨달은, 어쨌든 그때는 한참 노력을 했었는데 일 등급이 떴었고 안 하게 되니까 결국에 떨어지는 걸 보면 진짜 저처럼 이렇게 피지컬 후달리는 사람도 하면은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시험이 아닌가.
음, 음,
음,
저희
저희가 하는 총평과는 좀 별개로 어쨌든 저희는 수험생이 아닌 대학생 신분에서 관점이 좀 기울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음,
긴장도 딱히 막 한 게 아니고.
네, 그래서 더 편한 상태에서 봤으니까 얘기도 좀 더 편하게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또 오늘 비도 많이 왔잖아요.
아, 진짜 근데
수능 날 비 오는 걸 본 적이 없- 없었던 것 같은데
음.
맞아, 맞아.
날도 좀 쌀쌀하고 수능 듣기 할 때도 좀 더 울리는 느낌 들고, 진짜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것들을 다 겪으면서 그동안 삼 년 했던 거를 아니면 그 이상을 잘 갈무리하셨을 분들 정말 대단하셨고 고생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삼
진짜 지금 진짜 너무너무 수고하셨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 남은 일정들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면접도 남아있고 논술도 남아있을 테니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푹 자시길 바랄게요.
어?